대한민국 농업의 새로운 혁신, 작지만 강한 농업 선진국을 향한 우리 농촌의 희망, 강소농 프로젝트로 농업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다. 전국 곳곳에서 체계적인 경영교육을 받으며 성공 신화를 써나가는 우리 농촌의 우수 농가들을 만나본다. 충남 논산에서 오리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박혜영 대표. 7년 전 귀농한 박 대표는 전혀 경험이 없던 오리에 관한 공부를 시작하면서 귀농자금을 지원받아 이곳에 정착했다.
여기 논산 지역은 알다시피 딸기가 주인데 저희는 축산이라는 사업을 하다 보니까 농장 짓는데 좀 애를 먹었습니다.
농장 관리를 시작한 초기에는 제대로 된 정보를 얻지 못하고 계속 시행착오를 거듭했다. 하지만 농촌진흥청 강소농 교육을 받은 후에 처음으로 영농계획서를 작성하게 되었고, 이에 따른 실천 노트를 제출하면서 사업의 변화가 시작되었다.
기술센터 농업대학을 다녔는데 아시는 분이 거기서 같이 교육을 받으신 분이 강소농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처음에는 반신반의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그래도 강소농 교육이 알찬 교육이라고 말씀하셔가지고 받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주먹구구식으로 해왔던 농장 관리가 영농계획서와 실천 노트를 통해 체계적으로 변해갔으며 오리들의 상태도 안정되어 갔다. 특히 농장 초기에는 오리들의 건강을 위해 안개 분무가 절실히 필요했는데 논산시 기술센터에서 시범농가로 선정되어 안개 분무 시범 사업을 시작할 수 있었다. 이후 더욱 나은 농장 환경을 갖게 되어 오리들의 상태가 좋아진 것은 획기적인 비용 절감 효과를 얻을 수 있었다. 그전까지는 매년 여름마다 폭염으로 인해 수백 마리의 오리가 죽었고 1년 동안 1,300여 마리의 오리가 폐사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제는 안개분무 시스템 덕분에 폐사하는 오리들의 수가 현저하게 줄어들고 10동의 하우스에서 기르는 오리의 99.9%를 출하하는 놀라운 성과를 얻었다. 이는 결국 작년 대비 500만 원 이상의 비용 절감 효과를 가져다 주었다.
그 교육을 받으면서 비용 절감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교육은 평생 배워야 된다는 말을 거기 가서 느꼈습니다.
혁신적인 비용 절감과 매출 증대를 일궈낸 박혜영 대표는 앞으로 더욱 사업을 확장하는 것은 물론 어려움을 겪는 농가들에게 농촌진흥청의 강소농을 알리는 역할에 더욱 매진할 예정이다.
강원도 영월에는 작년에 토마토 재배를 시작해 불과 1년 만에 2배 이상의 수확을 올린 이미랑 대표의 농가가 있다. 이미랑 대표는 하우스 시설을 설치하던 남편과 함께 작년부터 토마토 농사를 시작했다. 농사를 시작하던 당시 농업기술센터에서 토마토 작물을 추천받고 오이와 토마토 재배에 관한 강소농 교육을 받은 이미랑 대표. 생전 처음 해보는 농사였지만 강소농 교육을 통해 심화 교육과 현장 체험을 받으면서 실전 경험을 늘려갔다.
네, 여기 농사 지시는 아시는 분이 거기 강소농 교육이 좋다고 그쪽에 한번 해보라 그래서 1년 하는 교육이니까 그 강소농 교육을 시작하게 됐어요. 강소농 교육을 통해서 현장 방문도 가고 또 박사님께서 또 많이 도와주시고 전체적으로 기술과 그 다음에는 이제 시설에 대한 것도 많이 얘기를 해주셔서요. 그 해주시는 대로 많이 따라서 했어요.
이미랑 대표는 특히 시설 관리에 집중했다. 잡초를 억제하고 진딧물을 막기 위해 설치한 차광제로 병충해를 예방하고 여름의 고온 날씨에는 유동팬을 설치해 온도를 낮췄다. 겨울철에는 미리 설치한 커튼으로 혹서기에 온도가 저하되는 것을 방지했다. 그렇게 1년간 3번의 현장 체험과 매일 있는 교육을 빠짐없이 참여하며 품질 향상에 힘써왔다.
네, 제가 토마토를 좀 더 나은 토마토를 키우기 위해서 커튼 시설도 했고 유동팬도 설치했고 바닥재도 깔았어요. 그래서 토마토도 작년에 비해서 한 배는 더 증가했어요. 많이 소득을 올렸고,
이러한 과정으로 토마토의 품질은 재배 경험 1년 만에 급상승했다. 불과 1년 만에 수확이 배로 늘어 전체 매출이 크게 상승했다. 큰 꿈을 안고 귀농한 지 1년밖에 안 된 이미랑 대표지만 벌써 우수한 품질을 가진 토마토 농가로 이름을 알리며 점점 다양한 고객을 상대로 판매량을 늘려가고 있다.
제가 농사를 짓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참 짧은 시간 안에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었던 것은 강소농 교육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정보를 얻고 또 박사님께서 많이 컨설팅을 해주심으로 인해서 앞으로 목표를 잡고 더 나갈 수 있는 꿈을 가질 수 있게 되었어요.
전남 화순 유기농 쌀농사로 새로운 브랜드 가치를 형성하고 혁신적인 고객 확대를 이뤄낸 강소농이 있다. 그 주인공은 정종갑 대표. 10대 후반 시절부터 농업을 시작한 그는 오래전부터 마을 곳곳의 벼농사를 도와줬다. 10여 년 전부터는 그동안 도와준 마을 사람들로부터 농토가 들어오기 시작해 본격적인 농사를 시작했다.
그는 농사를 시작할 때부터 친환경 농사의 뜻을 품고 마을 전체의 벼농사 시스템을 친환경 단지로 바꾸었다. 하지만 힘들게 구축해 놓은 친환경 쌀은 판매망에서 어려움을 겪게 된다. 일반적 판매망으로는 친환경 농사의 특별한 가치가 그만큼의 인정을 받기 힘들었던 것이다. 다른 일반 쌀들과 차별화된 판로를 개척하고자 하던 중 그에게 새로운 가능성이 열렸다. 2012년도에 강소농 기본교육을 받으면서 블로그를 시작하고 최신 SNS를 이용해 직거래 판로를 개척하기 시작했다.
예, 강소농 교육 중에서도 여러 가지 도움을 많이 받았지만 특히나 그 SNS 교육, 그 중에서도 블로그 교육에 상당히 내게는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그 블로그를 통해서 소통을 할 수 있었다는 거. 예, 또는 고객들이 질문하면 답변도 해주고 또 성실하게 답변도 해주고 또 이 농사에 대해서 자세히 제가 이제 하고 있는 것을 알려줬더니 아마 그게 상당히 주요해가지고 고객이 많이 늘어났죠, 그때부터. 그래가지고 전국적으로 다 지금 고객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변화는 2013년도부터 성과를 거두기 시작했다. 이전까지는 아는 사람하고만 직거래를 했지만 이후부터는 전국 곳곳에서 블로그와 SNS를 통해 주문이 들어왔고 2014년도에는 3만 8천 평에 달하는 친환경 벼농사를 직거래만으로 완판하는 성과를 거두었다.
처음 우리가 시작했을 때는 거의 뭐 몇십 명이었는데 지금은 400명이 넘고 500명이 지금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글쎄요, 매출에 대해서는 또 현재 판매되고 있는 추이를 봐서는 아마 올해도 성적이 좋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남 밀양, 달콤한 사과향기 가득한 이 마을에는 몇몇 과수원과 농가들을 중심으로 한 특별한 모임체가 있다. 4년 전 귀농한 장재식 대표는 경남도원 어울림 자율모임체의 주역 중 한 명이다.
예, 처음에 가지고 있던 꿈이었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장인어른께서 하시고 있던 농사이시고, 그렇게 해서 이제 도시 생활을 접고 늘 동경해오던 그 꿈이었던 과수농사, 특히 밀양 얼음꿀 사과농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 무작정 시작은 했지만, 그냥은 어차피 안 되는 거고, 어떤 재배 기술에 대한 지식을 터득을 해야 되는데, 그런 재배 기술 터득에 대한 어떤 그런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
이론적 뒷받침이 없는 그에게 농업기술센터 강소농 교육과 기술교육은 큰 도움이 되었다. 그리고 이때부터 장재식 대표의 브랜드 가치에 대한 아이디어가 떠오르기 시작했다.
마침 뜻이 맞는 농가들이 모여 재배 기술을 향상시키고자 하는데 의견이 모였다. 이때부터 장재식 대표와 농가들은 어울림 자율모임체를 결성하고 서로 정보 교류와 기술 공유를 시작했다.
우선 이제 실제 강소농 교육에서 얻는 지식도 있지만은 저희들과 유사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마케팅 전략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피부에 와닿는 어떤 그런 내용들을, 강소농 교육을 받은 사람끼리 모임 단체를 만들었는데 이름을 어울림이라 짓고 회원들과 모임을 가지면서 서로 알고 있는 어떤 그런 내용들을 공유를 하게 되고 월별로 어떤 교육을 시에서 실시하는 교육을 받으면서 실천 마케팅 전략을 세우고 거기에 따라서 크로스 코칭 이런 것들을 실천함으로써 농가별로 어떤 농가의 우수성을 좀 더 높이고자 GAP 신청 관련 교육을 자체적으로 실시하고 신청하여 모두 다 GAP 인증을 취득하게 된 결과도 있습니다.
어울림 자율모임체의 회원들은 주기적으로 회의를 하며 서로의 정보를 공유하고 더 나은 작물을 만들기 위해 함께 새로운 영역을 개척해 나아가고 있다. 새롭게 브랜드 가치를 강화하려는 농가들의 노력이 이뤄낸 기적. 최적의 재배 환경 속에서도 더 나은 품질 향상을 이룬 이들의 노력 덕분에 이곳의 사과는 친환경 농업 기술을 기존의 브랜드 가치에 접목시켜 최대의 가치 향상 효과를 낼 수 있었다.
지금 귀농 내지는 농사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그냥 농사를 잘 짓겠다는 생각에서 좀 더 발전하여 정말 어느 나라 농민하고도 경쟁을 하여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농업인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배우고 익힌 모든 어떤 그런 내용들을 실천하고 발전을 시켜서 모임을 그렇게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농업이라는 농사가 아니라 농업인으로서 마케팅을 어떻게 해야 하고 어떻게 판매를 잘해야 내가 일한 만큼의 수고를 한 만큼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지 고민도 하게 되었고요. 우선은 제가 그냥 단순히 농사꾼이 아니라 농업인이 되어야겠다는 그 인식 변화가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경기도 여주. 2011년부터 본격적으로 농업을 시작한 이태엽 대표. 그는 여주 지역의 농업인들이 모여 만든 협동조합 스마트팜의 주역 중 한 명이다.
특히 2012년 강소농 프로그램 교육을 받기 시작하면서 다른 귀농 농가와 인맥을 갖게 되었는데 그것이 지금 혁신적인 역량 개발을 이뤄낸 스마트팜의 시작이었다.
저희 모임체 이름은 스마트팜 바스켓이라고 하고요. 몇몇 사람들이 의견을 모아서 공동 판매를 해보자는 그런 취지하에서 만들게 된 이름입니다. 그래서 뒤에 바스켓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장바구니를 뜻하는 그런 농산물 바구니를 판다라는 의미에서 만들게 된 것입니다.
강소농 프로그램과 컨설팅 과정에서 배운 가공 서비스 마케팅과 비용 절감 교육은 농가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 또한 다양한 농산물을 재배하는 농가들이 모여 서로가 구축했던 인맥 네트워크를 공유하여 판매 영역을 넓히고 함께 만든 브랜드로 거의 전량을 소비자 직판매로 공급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러니까 전에는 각자 장터나 어떤 판매가 있을 때 자기 농산물만 팔았는데 지금은 내 농산물이 아닌 다른 이 회원들의 농산물까지 같이 팔아주는 그런 성과를 이뤘고요. 그 다음에 저희 농가들이 모여서 외부의 도움 없이 저희 스스로 어떤 매장이나 어떤 판매, 그 다음에 공동 브랜드 이런 것들을 하려고 굉장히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팜 그 회원들을 몰랐을 때에는 진짜 일손이 부족해도 저희가 그냥 식구들끼리 끙끙대면서 했었는데 이 회원들을 알게 되면서 또 제가 여기에 가입을 하면서 그 일손을 많이 도움을 받고요. 그리고 또 도움을 받다 보니까는 또 제가 몰랐던 그런 그 정보를 또 많이 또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많은 좋은 분들을 알게 된 게 제일 좋은 점이고요. 그리고 뭔가 어려움에 봉착했을 때 혼자 예전엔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은 해결도 잘 안 되고 힘든 생각도 많이 들고 포기할까 생각도 많이 들었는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고민하고 의논하고 하니까 해결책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도움도 받고 그러면서 지금은 이제 뭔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같이 의논을 하고 만나서 얘기도 하고 그래서 많은 도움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다른 농업인들의 만남이 스마트팜 바스켓이라는 협동조합의 성공을 일궈낼 수 있었다.
저의 바람이나 저희 전체 회원들의 바람은 이 모임이 어떤 그냥 일시적인 모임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농업법인이라든가 영농조합이라든가 협동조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어떤 사업체를 공동으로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조직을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가치 형성, 품질 향상, 비용 절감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과를 거두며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아가는 우수 농가들. 강소농 교육을 통해 농업의 전문화를 이끌어 나아가며 한국 농업의 새로운 혁신을 이뤄가는 이들은 선진 농업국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주역이자 농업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롤모델이 될 것이다.